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폭풍전야처럼 고요한 새벽의 드림호텔 대표실입니다. 창밖으로는 잠들지 않는 도시의 불빛들이 화려하게 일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화영의 마음은 어둠에 잠긴 채 차갑게 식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가죽 의자에 깊숙이 몸을 묻었습니다. 방금까지 꾸었던 악몽 때문인지 손끝이 미세하게 떨립니다. 꿈속에서 그녀는 다시 모나코의 푸른 바다 위에 있었습니다. 거대한 폭발음과 함께 요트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그 불길 속에서 마동석이 슬픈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채화영은 땀에 젖은 이마를 짚으며 곁에 선 이강혁을 보았습니다. 이강혁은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책상 위에 차가운 얼음물을 내려놓았습니다. 아직도 그 꿈을 꾸시는 겁니까? 이강혁이 낮은 목소리로 물으며 채화영의 안색을 살핍니다. 채화영은 차가운 물을 단숨에 들이켜고는 빈 컵을 탁자에 내려쳤습니다. 그럴 리가 없잖아. 죽은 사람은 돌아오지 않아. 그런데 왜 자꾸 그 목소리가 들리는 걸까? 그녀의 눈동자에는 독기와 불안이 동시에 서려 있습니다. 드림호텔은 지금 심각한 자금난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마대창 회장은 연일 채화영을 압박하며 경영권 승계를 늦추고 있습니다. 만약 이번 달 안에 거액의 투자를 유치하지 못하면 채화영의 자리는 위태로워집니다. 그녀는 자신의 야망을 지키기 위해 무슨 짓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때 책상 위에 전화기가 날카롭게 울려 퍼집니다. 고요한 방 안에서 울리는 벨소리는 마치 경고음처럼 들립니다. 이강혁이 수신기를 들고 잠시 대화를 나누더니 채화영을 향해 고개를 끄덕입니다. 모나코에서 온 투자자라고 합니다. 지금 호텔 로비에 도착했습니다. 채화영은 벌떡 일어나 옷매무새를 다듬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 다시 차가운 대표의 가면이 씌워집니다. 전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는 동안 채화영은 입술을 꽉 깨물었습니다. 로비에는 검은색 롱코트를 입은 남자가 등을 돌린 채 서 있습니다. 그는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 뒷모습이 묘하게 낯이 익습니다. 채화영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을 느끼며 걸음을 멈췄습니다. 남자가 천천히 몸을 돌리자 채화영은 숨을 멈추고 말았습니다. 그는 얼굴의 절반을 가리는 짙은 선글라스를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드러난 턱선과 입술의 모양은 그녀가 기억하는 누군가와 똑 닮아 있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드림호텔의 채화영 대표님이시군요. 남자의 목소리가 공간을 가득 채웁니다. 그것은 부드러우면서도 묵직한 중저음이었습니다.
채화영은 자신의 귀를 의심하며 남자의 얼굴을 뚫어지게 쳐다보았습니다. 죽은 마동석의 목소리와 너무나 흡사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애써 평정심을 유지하며 떨리는 목소리를 감췄습니다. 투자자 M이라고 들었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네요. 채화영은 손을 내밀었지만 남자는 악수를 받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주머니에서 낡은 행운의 팔찌 하나를 꺼내 만지작거렸습니다. 그것은 과거 정숙희가 쌍둥이들에게 채워주려 했던 것과 비슷한 모양이었습니다. 채화영의 눈동자가 격하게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남자를 전용 브이아이피 라운지로 안내했습니다. 라운지는 화려한 금색 장식들로 가득하지만 분위기는 얼음장 같습니다. 남자는 자리에 앉자마자 창밖을 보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이곳은 참 많이 변했네요. 예전에는 이렇게 높지 않았는데 말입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채화영의 신경을 날카롭게 긁어댑니다. 그는 마치 드림그룹의 역사를 모두 알고 있는 사람처럼 행동했습니다. 채화영은 서류 파일을 열어 투자의 필요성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서류에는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선글라스 너머로 채화영을 빤히 바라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저는 이 호텔의 진실성을 보고 싶습니다. 채화영은 어이가 없다는 듯 헛웃음을 지었습니다. 진실성이라니요? 비즈니스에서 그런 말을 하시는 분은 처음 봅니다. 남자는 의자 등받이에 몸을 기대며 팔짱을 꼈습니다. 그의 동작 하나하나가 채화영의 기억 속 마동석을 소환합니다. 인생은 부메랑이라고들 하더군요. 자신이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 말입니다. 대표님은 부메랑을 믿으십니까? 채화영은 소름이 돋는 것을 느끼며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녀는 이 남자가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강혁은 옆에서 남자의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 날카로운 눈빛을 보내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험악해질 무렵 라운지 문이 열리며 오장미가 들어옵니다. 오장미는 강백호와 함께 호텔 반찬 배달건으로 이곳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밝은 미소를 지으며 채화영과 남자에게 다가왔습니다. 실례합니다. 주문하신 도시락과 건강음료 가져왔습니다. 오장미의 씩씩한 목소리가 긴장된 공기를 잠시 누그러뜨립니다. 하지만 남자는 오장미를 보는 순간 몸을 뻣뻣하게 굳혔습니다. 그는 선글라스를 살짝 내리며 오장미의 얼굴을 유심히 살폈습니다. 오장미는 남자의 시선이 부담스러운지 어색하게 웃으며 음식을 내려놓았습니다. 강백호는 남자의 태도가 무례하다고 느껴 오장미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저기요. 손님이라도 사람을 그렇게 쳐다보는 건 예의가 아니죠. 강백호의 당당한 말에 남자는 다시 선글라스를 고쳐 썼습니다. 그는 작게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합니다. 내가 아는 누군가와 너무 닮아서 그랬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다는 것을 채화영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오장미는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강백호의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채화영은 서둘러 오장미와 강백호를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다시 라운지에는 세 사람만 남게 되었습니다. 채화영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남자에게 물었습니다. 당신 정체가 뭐야? 모나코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남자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채화영의 곁으로 다가가 그녀의 귀에 입을 가까이 댔습니다. 차가운 입김이 채화영의 목덜미에 닿았습니다. 삼십 년 전 태안의 별장. 그리고 비 내리던 창고. 기억하고 있나? 채화영은 비명을 지를 뻔한 것을 간신히 참아냈습니다. 그 일은 오직 채화영과 이강혁만이 알고 있는 비밀입니다. 남자는 그대로 뒤를 돌아 라운지를 빠져나갔습니다. 채화영은 다리에 힘이 풀려 바닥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이강혁이 급히 그녀를 부축했지만 그녀의 눈동자는 이미 초점을 잃었습니다. 강혁아. 그 사람이야. 마동석이야. 그가 살아 돌아왔어. 채화영은 미친 사람처럼 소리를 지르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강혁은 남자의 뒤를 쫓으려 했지만 이미 로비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같은 시각 오장미는 호텔 복도를 걸으며 마음이 울렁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남자의 슬픈 눈빛이 자꾸만 머릿속을 맴돕니다. 강백호는 그런 오장미를 걱정스러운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장미씨, 괜찮아요? 아까 그 사람 좀 이상했죠? 오장미는 가슴을 손으로 누르며 대답했습니다. 모르겠어요. 그런데 왜 그 사람을 보니까 눈물이 나려고 할까요? 그녀의 말에 강백호는 말없이 오장미의 어깨를 토닥여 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호텔을 빠져나와 노을이 지는 거리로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뒤편에는 아까 그 투자자 M이 서 있었습니다. 그는 선글라스를 벗고 오장미의 뒷모습을 하염없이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정말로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정숙희와 갓 태어난 아기가 있었습니다. 드디어 찾았어. 내 딸 장미야. 그는 나지막하게 읊조리며 사진을 소중하게 품었습니다. 그의 정체는 정말로 죽은 줄 알았던 마동석일까요? 아니면 채화영의 야망을 무너뜨리기 위해 나타난 새로운 복수자일까요? 한편 드림호텔 로비에서는 마대창 회장이 도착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채화영은 정신을 가다듬고 다시 얼굴을 씻었습니다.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보며 입술을 비틀어 웃었습니다. 누구든 상관없어. 내 길을 막는 자는 다 죽여버릴 거야. 그녀의 눈동자에는 광기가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염산월은 마 회장의 방에서 은밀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채화영이 곤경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고 쾌재를 부릅니다. 진홍주는 그 곁에서 엄마의 야망을 지원하며 날선 칼을 갈고 있습니다.
복잡하게 얽힌 인연의 실타래가 이제 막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는 진실을 찾으려 하고 누구는 진실을 덮으려 합니다. 그 거대한 운명의 소용돌이 중심에 오장미가 서 있습니다. 오장미는 자신의 출생 비밀을 꿈에도 모른 채 다시 요리 연습을 시작합니다. 칼을 쥐는 그녀의 손에는 힘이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한 그녀의 투쟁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드림그룹을 둘러싼 거대한 음모와 욕망의 전쟁터. 과연 부메랑은 누구의 가슴을 가장 먼저 찌르게 될까요? 어둠 속에서 지켜보는 눈동자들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이렇게 이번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MBC 일일 드라마 첫 번째 남자 다음 방송에서는 어떤 흥미진진한 사건들이 펼쳐질까요? 벌써부터 기다려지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